헝그리앱 티비.
초대형 액션 모바일 게임이죠. 넷마블 게임즈의 레이븐 위드 네이버가 실시간 레이드 정식 시즌을 시작하고 신규 장비를 업데이트하는 등 대대적인 정비에 나섰다고 합니다. 프리시즌을 거쳐 이번에 정식 시즌을 시작한 실시간 레이드는 오 인으로 팀을 구성해 실시간으로 거대 보스와 전투를 벌이는 컨텐츠인데요. 프리시즌 기간 동안 보내준 유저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난이도를 기존 삼 단계에서 오 단계로 세분화하고 플레이 완료 시 신규 아이템인 벨트를 획득할 수 있는 등 보상 부분까지 한층 강화했다고 합니다. 또한 신규 방어구 세트인 파멸과 신규 벨트 아이템 네 종이 업데이트됐으며 길드 레벨도 기존 오에서 십 레벨로 확대되는 등 게임의 재미를 한층 배가시켜줄 수 있는 다채로운 콘텐츠도 대거 추가했다고 합니다. 최고 수준의 액션성을 겸비한 블록버스터급 모바일 알피지 레이븐, 이번 대대적인 정비를 통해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길 바랍니다. 게임에 관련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헝그리앱 티비.